국토교통부는 제2차 공간정보 기술개발 중장기 로드맵을 발표하고 10년간 3,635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위성 신호가 도달하기 어려운 지하철역이나 터널에서 GPS 오차를 혁신적으로 줄이는 기술을 개발합니다. 오차 범위는 미터급에서 센티미터급으로 줄이는 것을 목표합니다. 이를 통해 내비게이션은 어디서든 끊기지 않고 실내 물류 로봇은 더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3D 데이터 자동 생산 관리 기술을 도입합니다. 수개월에서 1년 이상 수작업으로 변화를 관리하던 공간 정보를 AI를 활용해 3D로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체 격자 체계 개발도 박차를 가합니다. 기존 2차원 중심의 위치 기준 체계를 넘어 지상, 지하, 실내, 공중까지 아우르는 3차원 체계로 공간적 범위를 확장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 드론, 로봇 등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보안시설을 개인정보와 보안정보 노출 없이 활용할 수 있도록 AI 기반 암호화 기술을 개발합니다. 또 정부는 공공민간 구분 없이 공공정보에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결과를 제공하는 차세대 대화형 플랫폼을 구축합니다.